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누구에 대해서 얘기할 거죠?
도깨비. 왜?
야, 이거 봐. 이렇게 하니까 엄청 뚱뚱해 보이지?
가슴이 커 보인다. <clears throat> 자, 오늘 도깨비.
도깨비.
음, 세상에서 가장 멋진 도깨비 공유 씨입니다. 빠밤. 아, 이번에 공유 씨가, 아, 그쵸.
무척 좋아합니다.
이공일육 년도에 공유 씨가 영화를 엄청 많이 찍었잖아요.
뭐였지?
남과여, 부산행, 밀정.
남가요. 밀, 부산행 밀정, 그치.
음, 이렇게 해가지고 공유 씨를 올해 엄청 엄청 자주 뵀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공유는 약간 민감한 발언이지만 제가 이거 먼저 물어볼게요. 실물이 화면만 못하다는 말도 있어요? 아니야? 이 오해를 그러면 해명해줘, 김영희.
어리둥절. 아니 왜 누, 누 진짜?
응, 아니 기자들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 주변의 친구들이 얘기하더라고.
어,
야, 공유는 화면이 훨씬 멋있다며? 이렇게 물어보는데 본 기억이 없었어, 나는.
진짜 심쿵인데 공유는?
아, 그래요?
어. 아니 그래서 이제 공유 씨랑 처음 인터뷰한 작품이 남과여예요.
음,
그래서 이제 남과여 때 완전 아침이었어. 열 시? 막 이랬어. 오전 열 시? 인터뷰였는데 그날 첫 인터뷰를 저랑 하는 거였는데 진짜 지겹지. 막 그래가지고 근데 그 전날에 또 어머 나 왜 빵떡이 됐어?
음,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 그래가지고 그 전날에 첫 방을 한 게 있었어. 또 드라마 첫 방을.
음.
그러면은 다음날 아침에 이제 기사를 내보내야 되잖아요. 첫 방 어땠나.
아,
그런 걸 막 마감을 하는데 정신없이 마감을 하고 이제 봤는데 우리 회사는 서대문역인데 삼청동까지 가야 되는데 한 이십 분 남은 거야.
아, 아슬아슬하다. 이건 좀 한 오 분 늦겠다.
음, 그래가지고 저는 또 걸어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택시를 탔어요. 그냥 택시를 탔는데 택시비가 또 얼마 나올까 이런 생각 때문에 내가 너무 초조한 거야.
음.
그래서 화가 진짜 많이 났다? 진짜 많이 나서 이제 가고 있는데 영화사에서 이제 전화가 왔어. 아, 기자님, 공유 씨가 눈이 안 떠져가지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눈이 안 떠져가지고 인터뷰 시간을 조정해야 될 것 같다. 그러면서 공유 씨가 이제 점심 먹으려고 열두 시에 비워놨는데 그 시간에 인터뷰를 해달라 이러는 거예요.
음.
근데 너무 화가 났어.
아, 이건 당연히 화가 난 일이지. 약속 시간 이십 분 전에 뭐 하는 짓이야.
내가 택시를 탄 이전에 말했으면 난 진짜 화가 안 났을 텐데. 점심시간에 일하는 것도 괜찮아, 나는. 근데 택시비 때문에 화가 나서 그 전화를 받자마자 아저씨 택시 좀 저기 세워주세요 <laughs> 해가지고 남은 거리는 걸어갔잖아.
음. 이렇게 열받았는데 배우에 대해서 좋은 생각을 갖게 된 계기가 뭐죠?
아니 그래서 이제 열 시에 갔어. 나는 이제 열 시에 도착했지.
어.
삼청동에.
어.
그 겨울에 남과여는 겨울에 개봉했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할 일 없이 돌아다녔어. 칼국수도 먹고 추러스도 먹고 이러면서 돌아다니면서 이제 추운데 이제 공유 씨를 기다린 거지.
음.
그래서 이제 열두 시에 딱 테이블에 앉았어요. 그 인터뷰 하는 테이블에. 근데 나는 또 막 그렇게 막 기분이 썩 좋진 않잖아요. 추운 데서 떨고 택시비 날리고.
아, 기분 나빠. 나쁘다고 솔직하게 말합시다.
기분이 나쁘지. 기분이 나쁜데 이제 제가 이렇게 있고 공유 씨가 이제 인터뷰 하나 끝내고 이제 저기서 저벅저벅 걸어오는 거야. 나는 안 보이고.
음,
근데 이제 공유 씨가 오- 오면서도 막 이제 마음이 불편한 거지. 내가 오래 기다린 걸 아니까.
음.
그러면서 이제 공유 씨가 오면서 아, 이분이 오래 기다리신 그분이지. 원래 열 시에 하려, 하려고 하셨던 분이지 하면서 걸어오는데 그 목소리에 얼굴 아직 안 봤는데 그 목소리에 화가 풀림.
진짜 쉽다. 너란 사람.
미치겠지. 아니 오빠가 공유 오빠가 평상시에도 카누 씨에프처럼 말해요.
미치겠다.
카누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카페입니다. <laughs> 아니 그래서 그게 어, 지각이 어찌 된 일이냐면은 공유 씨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 오늘 눈이 못 떠, 안 떠져가지고 그때 밀정 촬영할 때였거든요. 그래서 막 <gasps> 송강호랑 연기한다는 부담감에 막 그리고 막 영화 일정도 겹, 홍보 일정도 막 겹치고 이래가지고 눈이 이상해진 거야.
음,
눈 건강이 안 좋아진 거야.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영화사에 연락을 한 거죠.
음,
아 눈이 안 떠진다. 빨리 병원에 가서 어떻게 회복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첫 타임 인터뷰는 약간 불안불안하다라고 했는데 영화사에서 빨리 당장 해결하라고 하면서 이제 그걸 나한테 전달을 안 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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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재촉하면 될 줄 알고.
음,
그러니까 막, 막 하지 막 이렇게 하다가 결국 약속 시간 이십 분 전에 나한테 연락을 한 거더라고.
음, 음. 참, 그 홍보사도 근데 중간에 얼마나 마음을 졸였겠어, 또.
음, 음, 음.
막, 여기도 막 얘기를 해야 되지, 저기도 얘기를 해야 되지, 참.
음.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래서 공유 씨가 눈이 안 떠지니까 안대를 끼고 왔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이제 앉아가지고 아 제가 열한 시 인터뷰는 제대로 진행했는데 열한 시 인터뷰 때 안대를 안 했더니 자꾸 윙크를 하더라고요. 이래가지고 내가 윙크 좋다고 <laughs> 나도 안대 안 끼고 인터뷰하면 안 되냐고.
진짜 도라이 같다, 정말. <laughs> 진짜.
아니 근데 그런 경우 있잖아요. 연예기, 연예부 기자 하면서 그런 거 못 느꼈어요? 왜냐면 연예인들이, 남자 연예인들이 화면으로 보면 진짜 등발 있고 믿음직스럽고 등치도 크고 막 이럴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진짜 왜소해요.
음,
아, 진짜 왜소한 건 아닌데 진짜 보기 티비로 봤던 것보다 더 날씬하고 길쭉길쭉하고 막 이래.
아, 진-
근데 공유 오빠는 실물로 보면 더 우락부락하다? 아니, 이, 우락부락이 막 이게 아니라 더 듬직하고 어깨가 넓고 막 난리가 나.
아, 그래?
뭔가요 인터뷰 때는 오빠가 청바지를 롤업해서 입고 귀엽게 뉴발란스 운동화를 신고
그걸 또 어떻게 다 기억하는 거야?
네이비, 어, 나 오늘 네이비색이다. 커플.
이게 귀엽다. 돌았냐, 진짜? 오빠가 이거 보면 어떡하려 그래.
죄송합니다. 공유씨 대종. 네이비색 떡볶이 코트를 입고 왔어요. 근데 그리고 그 떡볶이가 단추가 이렇게 텀이 길잖아요.
어.
그 사이에 언뜻언뜻 노란색 맨투맨티가 보이는 거야.
어, 너무 귀엽게 입고 왔다.
아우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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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학생 스타일인데? 새내기 스타일.
그래가지고 또 녹음. 하여튼 그래서 그 떡볶이 코트 때문에 오빠가 이렇게 더 듬직하고 믿음직스럽고 막 어깨가 넓고 태평양 어깨처럼 보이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부산행 때는 오빠가 완전 반바지에 초록색 반바지, 진 딥 그린, 딥 그린 반바지에 흰색 티셔츠에 꾸러기 같은 모자를 쓰고, 어, 맞아 맞아 내 사진.
응. 아, 나 그거 알아. 나 사진 봤다. 나 그거 사진 봤어. 올려주세요, 인스타에. 안 되겠다. 아, 그건 안 돼. 그 사진 안 돼. 왜냐면 공유 씨가 아니라 지 위주로 찍었더라고. 지만 예쁘게 나오게. 그 사진은 안 되겠다.
아니 그래가지고 그렇게 입고 왔더라고요. 근데 너무 어떡해, 반팔 흰 반팔이니까 너무 막
그 근육들이,
다 거기 막 흰 반팔 사이로 뚫고 막 나오려고 하더라고.
근육이.
어.
오빠 몸이 진짜 좋구나.
응, 응, 응. 그래서 오빠가 막 쫄티 이런 거 입은 거 아니고 그냥 박스티 입었는데 거기에서 막 근육이 막 나갈 거야 막 이러더라고. 그래서 인터뷰에 집중 못함. 설레어가지고 심, 심장 폭행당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널리스트의 어떤 날카로움을 다음엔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나 망한 듯.